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의정부에서 살고 있는 성악가이자
지역 연구를 십 년 이상 지금 수행하고 있는 연구자고요.
반딧불이 작은 도서관을 운영하고 있는
작은 연구 지원 사업 멘토 역할을 했던
두째 아빠고요.
맹뚜입니다. 연희킴입니다.
민지원,
이순주입니다.
저에게 걸음마라고 생각합니다. 어, 괜히 응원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멘토의 역할을 했지만 배움의 과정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는 용기인 것 같아요.
저에게 기회였던 것 같아요. 제가 다양한 활동들을 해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고
진짜 재밌는 저의 친구라고 생각해요.
호기심입니다. 경기 북부 의정부라고 하는 곳들을 많이 알게 돼서
그 문화의 어떤 영향력을 주, 주변에 퍼뜨릴 수 있는 큰 어떤 그 문화 폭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놀, 놀판? 든든한 뒷배? 오, 맞아, 맞아. 확실히.
새로운 도전이다.
인생 이 라운드다.
문화도시 의정부는 나에게 동네 친구다. 그 문화도시 활동을 통해서 의정부의 많은 활동가분들이랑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됐어요. 그분들이 이제 결국은 저는, 저한테는 동네 친구가 됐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문화자치 정책마켓 부분이 제일 기억에 남았는데, 아무래도 제가 문화자치 정책마켓의 기획단으로 함께 열심히 준비를 하면서 좀 큰 행사를 처음 준비해보는 거기도 했어갖고 그 점 때문에 유독 더 눈에 잘 들어왔던 것 같아요.
어, 사실 사 년 동안의 활동이 정말 방대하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사실 이 전시에서는 이 사 년간의 기록을 다 담지 못할 정도로 일단은 우선은 이번 연도의 기록을 중점적으로 담았고요. 그리고 사 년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구나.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정말 곳곳에서 다양한 활동들로 이, 이 문화도시를 만드는 데 도움을 주셨구나. 그리고 우리가 함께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십이월이니까 왜 십이월이 되면 뭐 청룡영화제, 연예대상 뭐 이런 시상식들 많이 하잖아요. 우리도 시상식 좀 해보면 어떠나 뭐 이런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사실 시작하게 됐어요. 근데 제가 그 문화도시 사업에 저는 이 기관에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고 진짜 일반 시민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많은 분들이 정말 영혼을 <laughs> 갈아 넣어주시는 것을 현장에서 많이 볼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직접 시민들이 시상하고 또 그분들을 격려하고 축하하는 그런 컨셉이면 좋겠다 싶어서
어, 정말 눈에 보이지 않고 어, 무보수의 출퇴근 시간도 없이 이 일을 너무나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을 발견했어요. 이분들의 소중함, 가치를 예, 많이 느꼈고요. 네, 이분들이 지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반딧불이 작은 도서관은 처음에 오시는 분들이 다 모두 좋다, 와, 너무 공간 좋아요, 이런 말씀 하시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올 수 있는 공간이고 오셨을 때 편안함을 누릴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어, 이 공간이 그 지역에 사는 모든 분들에게 편안히 오셔서 정말 문화를 사고 팔고 또 문화를 함께 경험하고 또 사람을 만나고 이런 다양한 이야기가 어, 생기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의정부 바이브는 독서 모임, 영화 모임, 다양한 모임을 운영했었는데요. 사업 초반에는 어, 참여자분들이 오셔갖고 의정부 바이브는 어떤 곳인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의정부 바이브는 어떤 곳이다라고 되게 설명하고 다음에 꼭 잊지 않고 찾아달라고 이렇게 저희가 홍보를 했었는데요. 이번에 사업 막바지가 되면서 참여자 한 분이 저를 먼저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분이 이제 그 전 모임이 너무 재밌고 기억에 남아서 잊지 않고 찾아주셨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고 가장 기뻤던 순간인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 북부에 관련된 연구가 거의 없었다라고 하는 게 하나 있었고요. 청년들, 경기 북부 청년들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아, 청년들이 생각하는 경기 북부라고 하는 곳은 어, 기존의 이런 시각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구나. 아, 충분히 어떤 대안적인 공간으로서 의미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어떤 경기 북부 또는 의정부에 대한 음, 발전적이고 살아있는 정책들을 계속 제안해 나가는 과정은 상당히 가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 정책 생산자가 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사는 시민들의 정책 생산이 저는 상당히 의미 있고 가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계속 진행했으면 좋겠고, 그 참여자들의 어떤 그 결에 따라서 조금은 지원 방식이나 접근 방식이 약간은 좀 차이가 있게 했으면 좋겠다. 처음 해보는 분들은 그 연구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어, 그런 방법적인 부분을 조금 어려움을 겪으세요. 그래서 뭐 한두 번 정도의 오리엔테이션 또는 어떤 교육을 통해서 기본적인 것은 조금 숙지가 되고 연구를 했으면 그 과정이 조금은 좀 어렵지 않게 가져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저희가 준비한 부분보다 예, 담당자분들이랑 코디분들이 준비를 하셨던 것도 상당히 많아서 그분들께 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희가 이렇게 대표로 나와서 이렇게 공유회를 진행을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사실 다른 분들도 활동을 또 열심히 해주셨는데 저희도 대표로 써주셔서 되게 감개무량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공유회도 어떻게 보면 팟캐스트의 일환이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오늘 에피소드를 제일 뽑고 싶어요. 많은 분들을 다 불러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었는데 사실상 기자단님들을 제대로 취재를 못했던 게 마음에 걸렸거든요. 근데 이렇게라도 기자님들이랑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뭐 자신의 베스트 기사를 얘기하면서 왜 그 기사를 썼는지 그런 이런 생각들을 많이 공유할 수 있었고.
사전에 문화도시 기자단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사전 교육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좀 글쓰기 관련된 교육이라든지 사진, 뭐 취재, 인터뷰 하는 방법 그런 교육이 있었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은 사실 그 예술인들이 그 문화 정책, 예술 정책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는 부분도 물론 좋았지만 무엇보다도 그 예술인들이 서로 잘 모르시던 분들이 관계를 맺고 스킨십을 만들고 어, 친구가 되어가는 과정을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관계가 형성되는 과정을 옆에서 지켜봤다는 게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일 크게 느꼈었던 점은 지금 경기 북부 문화예술가들의 공론장이 처음 열렸다는 점입니다. 예, 처음 열린 만큼 다양한 의견들이 많이 오갔고 그동안 하지 그 행정한테 전달할 수 없었던 많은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공론장이 되었는데 많은 이야기가 오간 만큼 이것이 실제로 정책에 반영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의정부에서 육아하는 사람들을 위한 신문을 만든 을손도손 실험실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어, 실험실을 준비하신 체인지메이커 김경민님은 의정부의 독박 육아 처음 아무도 알지 못하는 사이인 채로 의정부에 이사 오셔서 육아하시면서 참 많은 어려움들을 겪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 여러 행정기관 앞에서 발표하는 날, 아, 나처럼 육아하면서 외롭고 끙끙댔을 사람들을 위해서 이 신문을 만들고 싶다라는 어, 프로젝트 동기를 밝히셨는데 어, 듣는 제 마음에 울컥하는 울림이 생기더라고요. 어, 사업을 진행하면서 가장 유의미하다고 느꼈던 지점은 사업 기간은 끝났지만 여전히 사업을 통해 만들어진 관계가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어, 오픈 채팅방에 여전히 서른다섯 명의 어머니들이 또 육아 주체들이 같이 정보를 주고받고 계시고 육아지원센터, 작은 도서관 같은 기관들에서 사모는 빨리 안 나오네 하면서 기다리시는 분들도 생기셨다고 합니다.
크게 생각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본인이 그냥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것도 결국에는 공공을 위한 것. 왜냐면은 본인도 맞아, 맞아. 의정부 시민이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게 결국은 의정부 그 공익을 위한 것이다.
어, 체인지 메이커라는 이름 자체가 이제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는 그런 자리니까 그냥 내가 작은 변화라도 일으킬 수 있고 또 의정부에서 활동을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만 되신다면 뭐 내향적이어도 상관없고 그냥 조, 조용한 성격이어도 조용한 성격대로 프로젝트를 운영하시면 되니까 그냥 자기 모습 그대로 참여를 해주시면 가장 즐겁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연령대가 조금씩 낮아지고 있거든요. 이번에 삼삼삼 숏픽션에서도 청소년이 참여할 수 있게 되었고 이제 나중에는 의정부의 시민 모두 다 의정부, 문화도시 의정부를 알고 즐길 수 있는
그냥 이대로 유지를 쭉 해나갔으면 좋겠다. 뭔가 공적인 거 생각하면 되게 딱딱한데 의정부는 그런 게 없었어요. 재밌고 다양한 분위기를 이렇게 느낄 수 있게 해주시는데 뭔가 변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실 의정부는 굉장히 문화적으로 비춰지지 않은 도시 중에 하나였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정말 여러 시민들이 정말 새로운 도전을 거듭하면서 법정 문화도시로 선정되었는데 어, 이런 시민들의 그 노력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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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배, 이백 배, 삼백 배 아주 효과적으로 잘 드러날 수 있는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거든요.
제가 작년부터 이 문화도시 사업에 참여를 했었어요. 그러면서 느꼈던 점이 하나가 있었는데 의정부가 정말 문화의 진심이구나, 시민들이 참여하는 문화에 정말 진심으로 준비를 했구나라고 느꼈어요.
이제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러니까 뭔가 소비성을 갖고 즐기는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시민과 시민이 만나고 시민과 기관이 만나고 이런 걸 통해서
저는 주말에는 지하철을 안 탔으면 좋겠습니다. 문화도시가 활성화되면은 이 지역을 벗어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저희가 이제 즐길 거리, 소모할 거리가 의정부 내에서 이제 다 해칠 수 있으니까 사실 그게 제일 좀 바라는 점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처럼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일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서로 신뢰한다는 걸 발견했었어요. 행정과 시민이 신뢰하고 센터와 문신넷이 신뢰하고 시민과 시민이 신뢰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이 신뢰감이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됐으면 좋겠다.
어, 의정부 문화도시가 처음 마음을 잊지 않고 지금 꿈꿨던 것들, 함께 시민들이랑 모색했던 바들을 실현에 옮기면서 하나씩 하나씩 성장해가는 문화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문화도시 축하드립니다.
문화도시 화이팅!
의정부 문화도시 화이팅!
문화도시 의정부 화이팅!
의정부 문화도시 화이팅! 늘 응원합니다.
의정부 문화도시 화이팅!
의정부 문화도시 화이팅! 더 따뜻한 문화도시 만들어 주십시오.
의정부
문화도시
화이팅!
문화도시 화이팅!
의정부 문화도시 화이팅!
의정부 문화도시 화이팅!